동영상을 잘 시청했나요? 학교폭력 예방교육 퀴즈를 풀어봅시다. 문제는 총 10문제입니다. 1번 문제입니다. 학교폭력 전담 경찰관이 하는 일이 아닌 것을 고르세요. 1번 학교폭력 예방교육, 2번 학교폭력 발생 시 신고 접수, 3번 사과 편지 전달, 4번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 상담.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3번 사과 편지 전달입니다. 2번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 중 학교폭력이 아닌 것을 고르세요. 1번 친구에게 물건을 던져 위협을 주는 행동. 2번 단톡방에 친구의 웃긴 사진을 함부로 올리는 행동. 3번 친구에게 강제로 심부름을 시키는 행동. 4번 친구에게 물건을 빌리는 행동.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4번 친구에게 물건을 빌리는 행동입니다. 다음은 초성 퀴즈입니다. 초성을 보고 알맞은 단어를 말해주세요. 학교폭력이란 학교 내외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한 상해, 폭행, 감금, 협박, 약취, 유인, 명예훼손, 모욕, 공갈, 강요, 강제적인 심부름 및 성폭력, 따돌림, 사이버 따돌림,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음란, 폭력 정보 등에 의하여 땡땡, 땡땡, 땡땡의 피해를 수반하는 행위를 말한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신체, 정신, 재산입니다. 4번 문제입니다. OX 퀴즈입니다. 맞으면 머리 위로, 틀리면 가슴 위로 X를 하세요. 친구의 별명을 부르면서 놀릴 때 나쁜 의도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학교폭력이 아니다. 정답은 X입니다. 5번 문제입니다. 친구에게 욕설을 하는 것은 학교폭력의 종류 중 이것에 해당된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모욕죄입니다. 6번 문제입니다. SNS상에 친구의 모욕적인 사진을 올리는 행동은 학교 폭력의 종류 중 이것죄에 해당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사이버 모욕죄입니다. 7번 문제입니다. 맞으면 머리 위로, 틀리면 가슴 위로 X 해주세요. 왕따는 이유가 있어서 당하는 것이므로 학교폭력이 아니다. 정답은 X입니다. 8번 문제입니다. 학교폭력을 당했을 때 대처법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1번 괴롭히는 순간 싫어라고 단호하게 표현한다. 2번 단톡방에서 사이버 피해를 당했다면 얼른 단톡방을 나온다. 3번 보복을 당할 수 있으니 부모님에게는 절대 말하지 않는다. 4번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기 위해 그냥 참는다. 정답은 1번입니다. 9번 문제입니다. 학교폭력 가해 학생이 받는 처벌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1번 교내 봉사, 2번 하백도장, 3번 출석 정지, 4번 강제 전학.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2번 하백도장입니다. 10번 문제입니다. 학교 폭력 사실을 알고 있을 때 해야 할 일이 아닌 것을 고르세요. 1번 그냥 모르는 척 한다. 2번 가해자에게 잘못을 알려준다. 3번 학교나 경찰에 신고한다. 4번 피해자의 마음을 위로해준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1번 그냥 모르는 척 한다 입니다.